저는 전부터 꿈이 하나 있었는데요. 꿈은 국토대장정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제가 서울역에 있습니다. 서울역에서 부산역까지 단돈 20만 원만 들고 국토대장정을 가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가방을 가지고 왔어요. 이게 보시면 지금 70리터짜리거든요. 이 안에 텐트, 침낭 뭐 이것저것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서울역부터 안양역까지 22km 정도 걸어야 돼요. 오늘 바로 밖에서 자는 건 아니고요. 안양역 근처에 친구가 살고 있어가지고 오늘 하루는 일단 친구 집에서 따뜻하게 잠을 잘 겁니다.
산책을 한다고 생각하고 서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.
오? 빵 1,000원. 아니, 빵이 1,000원이야.
1,000원에 빵을 파는 걸 처음 봤습니다.
이렇게 3개 사겠습니다. 그리고 맥콜까지.
앉아서 빵을 좀 먹으면서 쉬다가 정말 너무 길었던 원효대교를 걸어줬습니다. 대교가 정말 예뻤는데 걷다 보니까 좀 무섭기도 했습니다.
드디어 안양역. 빨리 눕고 싶고 배고파요 지금. 친구 집에서 일단 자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용인까지 가볼 겁니다.
용인을 가는 길 역시 어제와 크게 다를 게 없었습니다.
지금 다이소 왔어요. 의왕에 다이소가 있길래 왔는데 엄청 커요. 저녁밥 먹을 거를 사려고 합니다.
이후에 저는 공깃밥 2개와 짜장 소스 그리고 간식 등을 사줬습니다.
용인 시청까지 가야 되니까 3km만 더 걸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옆에도 지금 도로거든요. 이 길가에 사람은 없고 앞으로 한 1시간? 1시간만 더 걸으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.
지금 밥을 먹으려고 왔어요.
사실 먹고 있었는데 아까 그 짜장밥 하고 튀김우동. 발이 너무 아파요 진짜. 너무 오래 있으면 민폐니까 여기서 최대한 느리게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최대한 느리게. 조금만 있다가 나가서 잘 곳을 찾아보겠습니다. 밥을 다 먹고 씻으러 갔습니다.
텐트를 치기 괜찮은 곳을 찾아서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. 밤에만 잠깐 치고 아침에 일찍 텐트를 접고 나가겠습니다. 오래 있으면 또 안 될 것 같아가지고. 원터치라서 그냥 이렇게만 치면 돼요. 잠을 잘 장소입니다. 그냥 이렇게 잠만 딱 자기 위해서 침낭하고 베개는 이겁니다. 입으로 바람을 분 다음에 쓰는 베개예요. 여기 제 가방이 있고 요거는 침낭 되게 좁아요. 그냥 저 한 명 눕기 충분한? 지금 길이 여기가 맞나 싶어요. 바로 옆에가 여기 도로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있어요. 여기로 가는 게 맞나? 앞으로 한참 더 걸어야 될 거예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좀 일찍 출발해가지고 아마 도착을 그래도 빨리 할 것 같아요. 계속해서 걷고 있거든요. 아니 근데 여기 개 무서워. 저는 지금 이천 어딘가를 걷고 있습니다. 여기 근처에 마트랑 다이소가 같이 있어서 간식 한번 야무지게 먹어주겠습니다. 와, 미쳤다.
저 때 먹었던 빵이 유독 맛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와, 대박인 걸 찾았어요. 미쳤습니다.
생각보다 느리게 걸어서 해가 질 때까지 걸었습니다.
네, 오늘도 좀 안 보이는 곳에서 텐트를 쳤습니다. 오늘도 빨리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걸었고 내일도 열심히 걸어보고 내일 모레도 열심히 걷겠습니다. 3일차 끝!
いつもよりうまくドリップしたコーヒー飲み干してジャージ姿のまま。
비 다 맞았어요. 와. 지금 근처 마트로 피신을 왔어요. 그래서 여기 옷도 옆에 이렇게 걸어놨고 빵도 샀어요. 아침밥을 안 먹어가지고 베이글 먹으려고요. 날씨도 안 좋고 시간도 늦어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야 할지 말지 고민이 들더라고요. 고민 끝에 이날 하루는 사우나로 가서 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
아, 비가 왜 이렇게 와? 와, 잠을 너무 잘 잤어. 너무 행복했어요. 누워서 따뜻하게 자고 있다는 게 진짜 행복했고, 오늘은 이제 충청도 어제 산 이 빵을 먹으면서 아침밥으로 요거 먹을게요. 청주까지 또 가보겠습니다. 오늘부터 날씨가 되게 춥다고 하는데 그거 감안하고 계속 걸어가 볼게요.
여기 지금 산이에요, 산. 아, 이거 언제 올라가냐.
여기는 충북이고 지금 이 다리를 건너면은 원주예요. 온 김에 다리를 건너 원주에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.
요.
걷다가 맹수 한 마리를 만나버렸습니다.
오호호호 오호. 하이파이 하이파이. 잘 있어.
Oh my God!
잘 있어. 진짜 잘 있어. 아! <laughs> 진짜 맞아. 나 빨리 가야 돼. 갈게 이제. 진짜 잘 있어. 야야, 차 온다, 차 온다.
강아지와 헤어지고 5분 뒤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
와, 조졌어요. 가방끈이 뜯겼어. 와. 와.
이후 내용은 2부에서 계속됩니다.